아, 시작해볼까? 어서 오세요.
미진아.
오빠, 내가 몇 번을 말해. 오빠 너무 말라서 전혀 남자답지 않아.
도와줄게.
치워. 노라니까? 오빠 지금까지 나한테 도움된 적 한 번도 없어. 근데 갑자기 왜 이러는데?
내가 도움이 안 됐다고? 기억 안 나? 불량배 만났을 때 나 하나도 안 쫀 거 못 봤어?
내가 싸웠잖아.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줘.
이거 나.
이렇게 무릎 꿇고 내가 빌잖아.
아, 됐어 진짜.
저 주문할게요.
네, 어서 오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네, 5,000원입니다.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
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내가 할게. 여기 아메리카노 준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다 흘렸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이걸로 바꿔드릴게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 그만해. 오빠 도움 하나도 안 되니까 그냥 가라고.
너 도대체 왜 이렇게 나를 싫어하는데?
오빠는 자동차 핸들 못 돌려서 직진만 하는 것도 싫고, 바람 부는 날 가로수 붙잡고 다니는 것도 싫고, 모기 몇 방 물렸다고 수혈 받으러 가는 것도 싫어.
미진아, 미진아.
미진아, 아이고,
아유, 아이고 무거워.
엄마. 여기 웬일이야?
아유, 네 아빠랑 등산 갔다가 시원한 거 한잔 하려고 왔어. 아우, 무거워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아이고, 아이고, 사람 참 그 가방을 저.
아우, 아우 무거워 진짜. 아유 진짜 이거. 아유, 어우 짜증나 죽겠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너 뭐야?
어머니
너 이제 미진이 일하는 곳까지 쫓아오는 거야 너?
아, 앉아서 얘기합시다.
일단 여기 앉으세요 어머니.
내가 진짜 아우, 내가 기가 차가지고 진짜.
제가 시원한 거 한 잔 타드릴게요.
어? 아우, 열불나 죽겠어. 어? 아니 뭐 얘.
아, 나와.
어?
아, 죄송합니다.
너 됐고, 당장 꺼져. 내 눈앞에서 당장 꺼져!
그만 절대 못 나갑니다.
그래. 내가 여기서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왜 그래?
그래, 너 잘 됐다.
엄마!
아이, 여보 안 돼.
어머니! 어머니!
엄마!
아이, 어머니,
나 진짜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 여보, 아이,
아유, 짜증나 진짜.
아이, 그거 당장 못 꺼.
어머니! 어머니! 미진아, 다음에 다시 올게!
아우, 짜증나.
미진아! 미진아,
오빠, 우리 헤어지자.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냐고!
헤어지자고. 오빠 너무 말라서 전혀 남자답지 않아.
미진아,
이거 나
미진아,
노라니까?
딴 남자 생겼어? 맞네. 그 자식 어딨어? 어디냐고! 말하라고!
아, 진짜. 아, 답답해.
그 손 뭐 하는 거야? 가만히 안 있어!
아, 오빠, 나 오빠한테 할 얘기 없고 오빠가 지금까지 줬던 선물 이거 다 들고 가. 나 갈게.
나 할 얘기 많아! 카페 가서 얘기 좀 하자. 뭐야 안 따라고?
아, 진짜. 아. 야, 조영빈, 너 그만해. 나 그냥 갈 거야. 따라오지 마.
따라갈 거야.
따라오지 마.
따라갈 거야.
내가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빨리 안 빼!
나 오빠 이런 모습이 싫다는 거야.
내 모습이 어떤데?
오빠 연약한 모습.
얘는 슈퍼 간다는 애가 어딜 간 거야 진짜. 뭐야?
엄마, 엄마 빨리 가자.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뭐야?
어머니, 저 미진이 행복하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
어머니, 누가 네 어머니인데?
엄마.
누가 네 어머니인데?
어머니.
이거 놔!
어머니!
이거 놔!
어머니!
이거 놓으라고, 허미진! 아, 네가 설명해봐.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네가 얘기해봐. 저 자식이랑 뭐야? 얘 어디 갔니? 얘 어디 갔어?
어머니.
아! 아! 너!
그만들 두지 못해!
아, 왜 나오셨어요?
당신, 내가 미진이 일에 더 이상 관여하지 말라고 얘기했을 텐데.
아니, 미진이가요, 요즘.
어허! 여보, 이제 우리도 그만 미진이 이해해 줍시다.
당신 아무것도 몰라요.
자네, 그래, 자네 이름이 뭔가?
조영빈입니다.
우리 미진이 잘 부탁하네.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아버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네 얘기하다 말고 어디 갔나?
여기 있습니다.
어, 그래. 자네가 그 미진 엄마를 잘 설득해봐.
어머니,
너 왜?
저 건강해요.
이거 안 놔?
난 괜찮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제 의지 아니에요.
긴 말 필요 없고 당장 돌아가. 내 눈앞에서 당장 꺼져!
저 어머니만 허락해 주실 때까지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
뭐? 내가 짜증나.
아, 여보, 어머니! 여보!
내가
어머니!
아, 여보!
왜 몰라서 내가 여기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여보, 그 손 그만해! 어머니! 여보!
버텨!
나 진짜 민망했다니까.
야, 대박이다.
야, 미진아, 근데 부모님 내일 오시는 거 확실하지?
어, 나 내일 와, 내일 와.
야, 그럼 이런 날은 남자친구 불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됐어. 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잖아.
아이, 그러면은 마셔!
그래?
그래, 야, 좋아, 좋아, 그래.
먹고 죽어!
그래, 그래.
미진아, 나 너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다시 시작하자.
오빠가 이래도 내 맘 안 변해. 그냥 가.
나 다시 너 안 떠날게.
오빠, 그냥 가라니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줘.
오빠가 지금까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너 아플 때 오빠가 구급차 불렀잖아.
오빠가 실려갔잖아.
그분들이 착각한 거잖아.
야, 됐어. 신경 쓰지 마. 우리끼리 놀자.
아, 그래. 야, 근데 미진아.
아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하지 마.
미진아, 왜 그래? 아, 그러지 말고 오빠도 한잔 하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앉으세요.
<laughs> 자, 건배 짠!
어머,
어머.
아, 죄송합니다.
술 못 드시나 봐요. 야, 그러면 우리 게임하자, 게임. 게임하자. 369 게임 어때?
아, 저는 게임 괜찮아요.
369 369 369 369 1! 아, 걸렸다! 아니, 무슨 369 게임도 못해요. 빨리 되세요. 벌칙, 벌칙. 벌칙, 벌칙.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죄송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나. 아, 진짜 짜증나.
아, 미진아, 그만 마셔.
아, 진짜. 아, 오빠.
야, 미진아, 괜찮아? 저기 앉아서 얘기하자.
아,
비켜! 아, 빨리 비켜, 이 돼지야!
지금 뭐라 그랬냐?
미안해. 아, 너무 아파서 이성을 잃었어.
오빠가 이러니까 새똥 맞고 기절하지.
야, 미진아, 우리 다음에 올게.
갈게.
연락할게.
아, 진짜. 오빠 때문에 창피하게 이게 뭐야?
미진아, 허미진이!
어떡해.
아빠 왔다!
아빠 안 오기로 했는데? 일단 숨어.
문 열어라! 우리 미진이.
응?
에이.
아유, 내가 진짜. 아유, 진짜 술이 떡이 돼가지고 진짜 내가, 아우, 내 창피해 죽겠어. 아니, 결혼 기념일이면 뭐해? 짜증나 죽겠어.
아, 따가! 아, 따가! 아버님 안녕하세요.
자네 왔나?
너 뭐야?
아유,
너 여기 또 왜 있는 거야, 너?
놀다가.
어머니 진정하시고 술 한 잔 받으세요.
이거 안 치워?
엄마!
아우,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됐고, 너 당장 나가. 이 집에서 당장 나가!
저 절대 못 나갑니다.
잘한다.
그래. 내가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진짜
어머니 뭐 하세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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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어머니!
가. 나가!